안녕하세요. 이마트 행사 정보를 알려주는 똑순이 원교입니다. 이마트 창립 삼십이 주년 고래잇이 돌아왔습니다. 와! 여러분, 창립 기념 행사이니만큼 이 주간 어마어마한 행사가 쏟아지니 절대 절대 혜택 놓치지 마세요. 십이월 일일까지 오 일간 행사카드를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. 자, 오 일간, 그 다음 삼 일간, 그 다음 삼 일간, 이 일간 행사일자 꼭 확인하세요. 음, 향 너무 좋다. 와, 이번에 과일 한 판. 짜잔! 십일월 이십칠일 목요일부터 십이월 삼일 수요일까지 농림축산식품부와 이마트가 함께해서 가격 할인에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이십 퍼센트 추가 할인까지. 와, 최고야 최고! 여러분, 이번에는 조개 한 판입니다. 와, 겨울철 조개대전 구이탕, 무침, 술찜으로도 너무 좋은데요. 십이월 일일 월요일까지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오십 퍼센트가 할인됩니다. 네, 마지막 한 판 시리즈 계란 한 판입니다. 이 가격 봐봐. 이 기회 놓치면 되겠어요? 안 되겠어요? 창립 삼십이 주년 생일맞이 감사상품과 십이월 칠일까지 하는 고래잇 응 행사, 신선 가공식품부터 일상생활 문화 패션, 완구 가전까지 모든 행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한 번 더 강조하지만 창립 삼십이 주년 행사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. 여러분, 동네 사람들, 옆집 사람 다 데리고 이마트로 오세요. 아시죠? 쇼핑은 이마트에서.
이마트.